예전에 제가 그 미국에 있었을 때 그 레스토랑에서 이 메뉴가 저 어마어마하게 나가더라고요.
음, 아,
하루에 진짜 요 메뉴로만 하루에 한 7, 800만 원어치 막 팔 정도로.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가 쉬운 남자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존경?
정규가 왜 그러세요?
<laughs> 좋아하는 우리 셰프 한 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아주 귀한 분이죠. 최형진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사부님의 부름을 받고 막 달려왔습니다.
이게 천천히 걸어온 것 같은데 또 막 달려왔다.
<laughs> 아니요. 땀 흘리면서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최형진셰프는 지금 그 오너 셰프 진자죠?
예. 맞습니다.
네, 그 송파구에 가면 그 무슨 동이죠?
진지아. 예. 송파구의 석촌호수 뒤쪽 송리단길이라고도 불리어지고 있어요.
송리단, 맞아.
예.
송리단길에 그 진자라고 굉장히 유명한 식당 하나 또 오너 셰프로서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근데 그 전에는 그 PF창이라고 그 미국식 중국 음식이잖아요.
예, 예, 예.
거기서 우리나라에 있는 그 PF창의 총괄 주방장으로서 엄청 활약을 많이 했죠. TV도 엄청 많이 나가잖아요. 저 TV도 엄청 많이 봤는데 와, TV 스타를 보다니.
<laughs> 왜 그러세요, 사부님?
<laughs>
사부님, 제가 앞에 있다고 너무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다. 참고로 사부님이 저 이름을 기억해 주기까지 10년이 걸렸습니다. 제가 <laughs> 한 아기 때, 어렸을 때 책도 사갖고 가고 사인도 받고 막 엄청나게 찾아뵀는데도요, 제 이름을 기억을 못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10년 걸렸나?
10년이 걸렸어요. 10년이. 예, 제가 20년 지금 넘긴 했는데 한 10년 만에 사부님이 제 이름을 기억해 주시더라고요.
아무튼 미안해요. 내가 머리가 너무 나빠가지고 늘 항상 사람 기억을 못하지만 지금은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유명하니까 기억 안 할 수가 없어요. 저 참고로 그 연예인 이름을 잘 몰라요. 그래서 가끔 실수를 하는데 어쨌든 오늘 이 귀한 자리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또 오늘 또 맛있는 요리 하나 또 보여주신다고 그래가지고 뭘 만들어 보시겠어요?
예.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요, 사부님, 한국 중화 요리하면 어떤 요리가 생각나시죠?
짜장면 아닌가요?
그죠. 보통 한국 중화 요리는 짜장면, 짬뽕, 우리의 소울푸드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미국의 중화 요리, 미국 중식에서 짜장면, 짬뽕과 같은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 전 세계 글로벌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선호하는 요리 중에 하나인데, 이름하여 chicken lettuce wrap이라고 불리어지고요. 한국말로는 닭고기 양상추 쌈입니다.
네. 저한테 처음에 이 메뉴를 만들 치킨 lettuce 그래서
<laughs>
이게 뭐지? 막 <laughs> 다음부터 한국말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국말로 말하면 양상추 닭고기 쌈이네요.
맞습니다. 예.
그럼 한번 더 맛있게 한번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재료는요. 우선은 그 버미셔리 쌀국수 1mm짜리 얇은 실 당면 국수거든요.
아, 네, 네. 그렇죠. 네네.
요거를 튀겨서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닭고기, 예, 닭 가슴살을 다질 거고요.
닭고기 가슴살이네요. 네. 아, 네.
다질 때 함께 다질 물밤, 표고버섯, 그리고 마늘, 쪽파, 대파 상관없습니다.
네. 네네네.
요게 답니다. 요걸 가지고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메뉴를 만들 건데, 거기에 요거 양상추를 싸서, 싱싱하죠?
네. 양상추죠. 와, 싱싱하네요.
이 양상추 같은 경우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미국에서 배울 때는 이거를 찬물을 얼음물에 넣고 찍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툭 찍으면은 동글동글하게 나오는데 그 나머지 그 짜투리는 다 버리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야, 그건 너무 아깝다 싶어서, 예, 거기는 야채값도 정말 싸더라고요.
<laughs> 풍요로운 나라라서.
근데 한국에서는 이거 하는 방법은 이렇게 쳐서 꼭지를 이렇게
아, 네. 꼭지를 따는군요.
파줍니다. 예. 꼭지를 딴 상태에서 요거를 얼음물에 담가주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삭아삭 되면서 펼쳐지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제가 쌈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재료는 다 다질 거예요, 사부님.
아, 제가 또 보조 역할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거 시킨다고 이거 많은 분들이 또 욕하진 않겠죠?
아, 아니다, 아니다.
괜찮죠?
초대 손님이니까 당연히 제가 해야죠.
네, 오늘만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요거는 먼저.
요거는 제가 그 실당면 쌀국수를 튀길 건데요. 이게 튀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기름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 일반 튀김에 적합한 온도가 170에서 180 정도 되면은 탕수육, 깐풍기, 여러 가지 튀김을 튀기는 가장 좋은 온도긴 한데, 이 쌀국수를 튀길 땐요, 200도까지 가야 돼요.
아, 굉장히, 오, 굉장히 높네요.
그죠? 이 정도 했을 때 하나 담가 볼게요.
네네.
집어넣었을 때 아직 한 이 정도면은 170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오, 올라오네요. 네.
조금 더, 가열을 해서 들어가자마자 순간 확, 바로 올라와야 됩니다.
조금 더 가열해서. 아, 바로 올라오게. 그쵸. 이게 온도가 낮으면 잘 안 튀겨지죠.
맞아요.
다시, 그쵸.
바삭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200도까지 기다렸다가 넣고 순간 싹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처음부터 온도가 낮은 상태에 들어가면 아무리 나중에 불을 해도 얘는 또 안 불어나죠.
맞습니다.
네.
또 너무 세면은 들어가자마자 타고요.
그렇죠.
약하면은 튀겨지지가 않고 이게 질겨지거든요. 그래서 한 200도 정도.
그렇게 한번 넣어봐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거 하나를 가지고 저도 항상 하기 전에 넣었을 때 바로 올라오면 200도가 넘는 거거든요.
사실 온도계 재는 것보다. 네. 쫙, 오, 네.
이제는 한 185도까지 <laughs> 올라온 것 같아요.
오, 아직 아니랍니다.
네, 네, 185도.
네.
자, 사모님 들어갑니다. 빨리 빨리 <laughs> 건져 주셔야 됩니다.
아, 네네. 네.
자, 안 젓고요.
젓지 않아도 되나요? 아, 네.
들어가서 떠 올리면은 딱 올려주시면 됩니다.
시켜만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다 들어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됐습니다.
오.
완벽합니다.
야, 이렇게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됐죠? 예.
이거를 접시에서 올려놓고 기름을 좀 빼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근데 요거 튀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이거를 확 올라오는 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나 봐요.
확 일어나니까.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를 계속 더 튀겨달라고 하셔서 <laughs> 과하게 튀겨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우선은 쌀국수는 튀겨졌고, 예, 요거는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스릴이 있잖아요. 네. 요거는 이제 다른 데 놓을까요? 네. 자, 제가 이제 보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잘게 썰을까요?
잘게까지는 아니고요. 굵게 다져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 정도 하면 되나요?
그 정도면 예, 좋습니다.
네. 제가 그럼 보조 역할을 위해서
예. 아주 좋습니다.
뭐 칼질이 좀 시원찮지만
어디서 요리를 좀 <laughs> 어디서 요리 좀 배워보신 것 같은데요?
지금 그 최형진셰프한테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요거는 표고버섯이거든요.
네.
표고버섯은 제가 일부러 검표고버섯을 준비했는데, 검표고버섯이 향하고 맛이 좀 더 진해요.
불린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볶았을 때 또 향이 더 잘 나서 이것도 굵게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썰어서 또 한 번 더 썰으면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조금 더 굵게 다져주셔도 돼요.
좀 더 굵게.
예.
제가 볼 때는 1cm는 안 되고 0.5cm보다는 크게 썰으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야, 해주시고, 그 다음
네. 물밤.
물밤은 표고버섯의 한 절반 정도 되게끔, 예, 잘게.
더 잘게. 네. 물밤은 이제 너무 작으니까. 이 물밤이 사실은 우리가 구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거는 뭐 그 우리나라의 그 뭐더라, 연, 그 뭐더라?
예. 연남동이요?
<laughs> 그 연뿌리 같은 그런 거 같은 거 써도 되나요?
<laughs> 맞습니다. 연뿌리 같은. 예, 그런 건데 저는 요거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인터넷으로 캔 제품이 나오거든요.
네. 네네.
캔 제품으로 사용을 구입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네네. 네. 요즘 이런 걸 쓰면 또 많은 독자들이 대체 상품을 또 물어봐요.
예.
그래서 제가 미리, 네.
예. 맞습니다.
캔 제품을
예, 캔 제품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되나요, 마늘은?
됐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그 정도 담아주시고요.
또 완벽하다고 칭찬받았습니다, 지금.
예, 재료는 이게 답니다. 이게 다진 마늘, 쪽파 볶을 때 쓰는 향신료고요.
네.
요거는 닭고기와 함께 볶을 재료고요.
네.
이제 남은 거 하나는,
이렇게 썰었습니다. 닭고기만.
이제 닭가슴살만 똑같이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닭가슴살.
예.
이거는 반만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크거나 작거나 하면, 네, 말씀해 주세요.
예, 예.
또 아메리칸 스타일의
또 근데 제가 사부님 시킨다고, 아, 이거 괜찮을까요? 나중에 <laughs> 괜찮겠죠?
<laughs> 그러진 않을 겁니다. 예, 제가 배우는 거니까, 또 아메리칸 스타일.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모든 중국요리 다 알 수 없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것도 굵게 그렇게 다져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져주는 거군요.
예.
똑같이 저렇게 저 사이즈하고 같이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네.
아, 이 정도면 될까요?
됐습니다. 네.
뭐,
그 상태에서 한번 찰기를 위해서 몇 번, 한 10번 정도 착착착.
네. 아, 네네네.
그러면 점성이 좀 더 생기거든요. 예.
아, 그렇죠.
예, 완벽합니다.
네. 제가 오래간만에 손님 초대해서 칼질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썰었습니다.
예, 그럼 재료 손질은 이미 끝났고요. 다음은 제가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소스도 정말 간단하거든요. 소스는 4가지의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우선은 물, 굴소스, 그 다음 설탕, 그리고 색간장, 이렇게 4가지입니다.
네. 아, 색간장.
요거를, 예, 맞습니다.
노두유네요. 네.
요거를 비율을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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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이거든요. 같은 양으로 물이 1이 들어갔을 때 굴소스도 똑같이 1이, 그리고 설탕도 똑같이, 예, 똑같은 부피로,
아, 네. 1. 똑같은 양이네요. 그러니까 무게가 아니라 부피로.
예, 부피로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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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색간장도 1, 예, 넣고 이것도 사모님 한번 잘 저어주세요.
오, 색간장 많이 들어가네요. 네. 네, 제가 잘 젓겠습니다. 이런 것도 제가 잘해요.
예,
설탕이 있어서 잘 저어야 되겠네요. 이거는 근데 색간장이 지금 달잖아요.
예, 맞습니다.
설탕도 들어갔고 그래서 약간 역시 미국식이라서 좀 달달한 맛도 나겠네요.
예, 예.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그런 맛이 나옵니다.
그죠. 그렇죠.
그럼 이제는 요거를 볶아서 소스를 넣고 양상추에 싸먹는 그런 연상이 될 것 같은데, 이 포인트 팁이 하나 있는데요.
아, 네네.
이 닭가슴살을 그냥 볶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냥 볶는 게 아니라 지지면서 볶는 스타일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후라이팬은 이미 아까 그 쌀국수 튀길 때 코팅이 한번 돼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상태를 가지고요. 식용유를 2큰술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요 닭가슴살을 뜨거운 철판 위에 넣는데, 그냥 넣고 볶는 게 아니라 요거를 전 지지듯이, 전 붙이듯이, 전을 붙이듯이 이렇게 놓고요.
네네네.
이 팬이 코팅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잘 되죠? 사모님?
아, 이게 약간 좀 오래된 팬이라서.
<laughs> 아니 근데 제 방송을 보면서 이 후라이팬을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이 황금 후라이팬 그 어디서도 보기 힘든 후라이팬이라서 제가 사실 이거 쓰려고 나왔거든요.
내가 아, 그래요?
<laughs>
내가 이 팬이 좀 오래돼가지고, 좀 달라붙을 위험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아까 튀김 한번 했기 때문에 코팅이 좀 됐을 거예요.
예. 예, 그렇겠죠?
예. 또 이게 20, 30년의 경험이 있으니까 이 정도야 뭐 극복하겠죠.
그리고, 예. 예. 이렇게 해서요, 닭고기를 밑에가 약간 그슬려질 정도로 넣고,
아, 그 노릇노릇보다 더 색깔 나게.
그렇죠. 살짝 노릇노릇해지면 됩니다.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해서 반대면을 한번 이렇게 지져주시고, 어느 정도 지져졌을 것 같을 때, 자, 한번 볼게요.
아, 네.
조금 더 지져도 될 것 같아요.
아,
지져질 것 같을 때 한번 제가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불 나는데요?
오.
이런 거 좋아하겠죠? <laughs> 자, 뒤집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예, 요 상태, 예.
오, 야, 완전 맛있게 익었어요.
그죠? 이 상태가 약간 끄슬려지고 노릇노릇해졌을 때, 닭고기에 이게 단백질이 이제 볶아지면서 맛있는 그런 향도 나고 약간 불맛도 나고, 예, 그렇거든요.
야, 네. 아, 이미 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앞뒷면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지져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걸 부셔줄 거예요. 그러면 양쪽 면은 노릇노릇하게 맛과 향이 감칠맛이 생기고요.
아,
안에는 촉촉한 닭가슴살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군요.
예, 그리고 이거 할 때 소금 한 꼬집, 후추 한 꼬집 넣고 밑간 살짝,
아, 소금과 후춧가루를 밑간을 해네요.
예, 살짝 밑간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뒷면이 노릇노릇하게 지져졌으면은 이제는 부셔줍니다.
네. 아, 이제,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그럼 안에가 이제, 겉에는 바삭하면서 안에는 또 부드럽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닭고기 양상추 쌈이라는 요리가 지금 많이 대중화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볶았을 때 가장 맛있는 양상추 쌈, 닭고기 양상추 쌈 요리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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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벌써 이 냄새가, 오호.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볶아졌으면요, 닭고기 볶아진 거를 이 접시에 담고요. 그리고 아까 다졌던, 사부님께서 다져주셨던 그거 표고버섯, 이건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네.
나는 아삭아삭한 식감을 더 즐기고 싶다면 물밤을 많이 넣으셔도 되고, 표고버섯의 향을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요거 세 가지를 잘 섞어줍니다.
네네. 네. 아, 섞어줘요? 볶지 않고?
예, 예, 이거 잘 섞어서 요거를 한 번 더 볶아주는 거예요.
오. 아.
이렇게 잘.
아, 그러면 이게 미리 섞는 거는 순식간에 볶으려고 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레스토랑에서는요, 요 과정을 진짜 한 30kg, 50kg씩 밑작업을 해놔요.
미리 섞어놔.
그리고 전표가 오더가 딱 들어왔을 때 인분수에 맞게끔 그 자리에서 볶아서 담아내는 거죠.
그냥 뭐 조금 조금이 아니라 그냥 한 국자 퍼서 팍 볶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미리 섞어 놓으니까.
예.
네.
이 정도 양이면 그래도 한 3인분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아, 네. 저 혼자 먹어도 딱 좋을 것 같긴 합니다만.
<laughs> 예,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laughs> 섞었습니다.
그럼 모든 게 작업이 끝난 게 재료 손질 다 끝났죠. 이미 한번 볶아놨죠.
네.
소스 만들었죠.
전처리도 했고. 네.
그리고 나서 이 양상추만 이제 썰어서 이제 접시 데코레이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제가 여기다 담아볼게요.
양상추 먼저 담을까요? 네. 그러면 이거.
지금 찬물에 담갔더니 이렇게 양상추가 살아났어요.
그렇죠.
이렇게 살아났는데 요거를 모양을 뭐 동그랗게 가위로 오려서 담아도 되지만 그러면 짜투리들이 좀 아깝잖아요.
너무 많으니까 그냥 내추럴하게?
그래서 내추럴하게 제가 한번 하는 법을 칼을 주시겠어요?
뭘 드릴까요?
요 상태의 양상추가 있다면요, 3등분 이렇게 한번 잘랐죠. 반대쪽 이렇게 3등분 할 거거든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대쪽 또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쓸어 주시면요, 3등분 나오거든요.
네. 오. 네, 이러면은 집에서 같이 막 먹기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요거를 물기를 털어서 양상추를 이렇게 내추럴하게 이쪽으로 두 개? 두 개?
자연, 두 개만 할까요?
두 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드실 때 한 장씩 이렇게 한 장씩 딱 빼서, 그죠?
야, 이건 가족 메뉴로 최고네요. 네.
이 상태를
양상추가 작으면 반만 잘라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양상추가 적을 땐 반만 쓸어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그 쌀국수 튀겨놓은 게 있잖아요, 사부님.
네.
쌀국수 튀겨놓은 거는 여기다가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쌀국수 튀긴 거 보이시죠?
쌀국수.
요거를 자, 모양 그대로 잡아서 여기다가 나중에 이 위에 닭고기 볶음이 들어갈 거거든요. 이 위에 이렇게 잘 담을 수 있게끔 푸짐해 보이죠?
와, 완전 푸짐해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해되시죠?
네.
양상추 튀김 깔았고요. 이게 같이 곁들여 먹을 양상추, 쌀국수 튀김 준비됐고, 그리고 곁들여 먹을 양상추 돼 있고요.
아, 네. 나만 이렇게 말을 헛소리 하는 줄 알았더니 우리 최형진셰프도 가끔 이렇게 머리 따로 이게 말 따로 나오는군요.
<laughs> 저는 가끔이 아니라 아주 자주 자주 그렇습니다.
<laughs> 되게 위안이 됩니다.
예.
<laughs>
그러면 제가 <laughs> 이제 마지막 볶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후라이팬을 달궈졌으면요, 똑같이 기름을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네. 한 두세 큰술 넉넉하게 넣으면 좋겠네요.
예, 그죠? 그 다음 여기 마늘하고 파를 넣고요. 향을 내줍니다.
네.
식용유에 마늘하고 파를 넣고 이렇게 달달달 볶아서
네.
자, 이렇게 마늘과 파를 먼저 볶아서 향을 내주신 다음, 사부님, 예, 넣으시겠어요?
네. 이걸 넣나요? 아, 자, 넣습니다.
넣고요. 세 가지 재료를 한 번 더 넣습니다. 한번 이렇게 볶아진 거니까 바로, 예.
이미 다 볶은 거니까 살짝만 볶으면 되겠네요. 네.
자, 여기서 들어가는 양은 이 정도 양이면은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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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섞은 이 소스 한 6큰술?
네.
둘, 셋, 넷, 다섯, 한 6큰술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넣고,
약간 어차피 쌈 싸 먹으니까 약간 간이 좀 세도 괜찮다는 거죠?
그죠? 간이 좀 세야 더 맛있습니다.
네, 그렇죠.
한번 꼬들려진 가슴살하고 이 표고버섯을 볶아줄 때 신기하게 불맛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안에서 감칠맛도 풍부해지고 불맛도 생기고 해서요. 아주 좋습니다.
야.
사부님, 양이 좀 많아서 그런데 한 큰술만 더 주시겠어요? 한 큰술만.
네. 한 큰술만.
간을 보면서 소스 양은 조절하시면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이렇게 해서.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우리 최 셰프께서 얘기해 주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미 이제 다 볶아졌으면 끝이거든요.
네.
마지막은 고소하게 참기름 살짝.
참기름. 미국 요리도 참기름 많이 쓰나요?
참기름을 많이 쓰는데 그냥 100% 참기름을 쓰지 않고요. 식용유하고 5대5로 섞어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한국 사람들은 100% 식용유를 넣고, 예, 그죠?
아, 100% 참기름을 넣고. 네. 역시.
그죠?
<laughs>
그죠? 제가 그랬죠? 저 자주 그런다고요.
내가 왜 여기서 위안을 받아야 되는 건지 나도 모르겠네.
<laughs> 자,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요, 이제 담기만 하면 되는데요.
네.
담을 때는 잘 튀겨진 이 쌀국수, 예, 잘 튀겨진 양상추가 아니라 쌀국수 위에 <laughs> 이렇게.
야. 위에다가, 위에다가, 야. 쌀국수. 그쵸. 네.
이 요리는 남녀노소, 아이들, 어르신들 전부 다
그쵸. 싸먹는 재미가 또 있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잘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예.
보세요. 완전히 푸짐하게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최형진 셰프가 만든 이름이 뭐였죠?
닭고기 양상추 쌈입니다.
네, 완전 맛있어 보여요. 최고입니다, 최고.
사부님, 저희 이거 직접 하나씩 싸서 먹여주고 할까요?
또 <laughs> 아, 그거 그러죠 뭐.
<laughs>
에이, 너무 크지 않나 싶은데.
아유, 네.
와, 우리 최형진셰프한테 주는 먹여줘야 되나?
네. 자, 들어갑니다.
너무 많이 넣었어.
야, 내가 굉장히 많이 넣는데. 근데 딱 넣을 때 이 볶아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예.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최고입니다.
파도 괜찮아.
내가 볼 때 양상추도 있고 이 국수도 있으니까 역시 간이 좀 약간 짭조름해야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그죠?
맛있습니다.
색깔이 짭조름한 느낌인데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사부님. 자, 들어갑니다, 사부님. <laughs> 자, 들어갑니다.
미안합니다. 먼저 먹어서.
자.
나 하나 더 싸 먹어요.
<laughs> 이게 세계인들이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겠죠, 사부님.
맛있어요. 하나 드세요.
응. 저요? 하나 더 먹을까요?
예.
응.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진짜.
예전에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 그 레스토랑에서 이 메뉴가 저 어마어마하게 나가더라고요. 하루에 진짜 요 메뉴로만 하루에 한 7, 800만 원어치 막 팔 정도로 레스토랑이 정말 잘 됐었어요.
여러분도 이 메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맛있어요.
예.
이렇게 나와주셔갖고 그 추억에 있었던 그 레스토랑에서 이런 추억의 음식을 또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맛있고 너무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사부님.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옥사부 TV에 나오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제가 너무너무 존경하고 아기 때부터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정말 하늘같이 우러러 뵀던 이런 사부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라 정말 뿌듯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또. 이름 기억해요, 지금. <laughs> 네, 다양한 요리를 접한 우리 최형진셰프가 나와주셔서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여러분, 이런 좋은 스타 셰프 나왔으니까 아시죠? 이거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잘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예. <laughs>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요리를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